안녕하세요. 샐러드 부부입니다. 오늘은 사과와 브리치즈를 이용해서 쉽고 간단하게 샌드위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브리치즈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 제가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제품명은 일드 프랑스 미니 브리. 이렇게 이십오 그램씩 소포장되어 있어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먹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그 다음 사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브리치즈 샌드위치의 핵심이 되는 블루베리 잼입니다. 제가 항상 앤드로스 제품 추천드리는데요. 입맛에 맞는 블루베리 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게트빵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 아마씨가 들어간 호기빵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자, 우선 바게트를 에어프라이에 바삭하게 구워줄 건데요. 그냥 에어프라이에 돌리면 바삭해서 칼질하기가 힘드시니까 굽기 전에 이렇게 가로로 먼저 슬라이스 해주면 이렇게 벌어졌죠? 여기서 한 번 더 세로로 반으로 슬라이스 해줍니다. 이렇게 세로 에어프라이에 백팔십 도에서 저는 한 사 분 정도 살짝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굽도록 할게요. 자, 빵 제가 에어프라이에 구워왔고요. 이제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아까 요 크림치즈를 소개 안 해드린 것 같은데 크림치즈도 들어갑니다. 크림치즈가 없으면 마요네즈 발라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반을 갈라서 크림치즈 한 스푼 발라주고요. 슬라이스 햄을 먼저 반으로 자르고 또 반으로 잘라서 올려줍니다. 크림치즈 위에. 자, 다음은 사과. 제가 매장을 운영하면서 느낀 건데요. 손님들이 생각보다 사과 들어간 샌드위치를 되게 좋아하세요. 그리고 카페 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과, 사과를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이렇게. 너무 많이는 필요 없고요. 한 다섯 개 정도 슬라이스해서. 자, 그 다음에 그냥 햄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음은 브리치즈 샌드위치이기 때문에 브리치즈 넣어줍니다. 아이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브리치즈 그대로 세로로 네 등분 정도 해줍니다. 이게 약간 좀 떡 같은 느낌이라서 모양이 망가지지 않도록 조심히 잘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사과 위에 그냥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중요하다고 했던 블루베리 잼 한 숟갈 떠서 나머지 한쪽 면에 발라줍니다. 너무 끝쪽까지 바르면 샌드위치가 지저분해지니까 가운데에 이렇게 싹싹 발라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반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좀 그럴싸한가요? 예쁜가요?
됐습니다. 끝이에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사실 저희 매장에서는 엄청 인기 있는 메뉴이고요. 조금 단점이 있다면 브리치즈가 아무래도 좀 단가가 있다 보니 좀 판매하시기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브런치용이나 간단한 세트 메뉴로 좋을 샌드위치 만들어 봤습니다.